안녕하세요, 모카우대디입니다.
Noise canceling.
오늘은 이제 설명 많이 드렸었던 WF-1000X 마크 4의 또 소개입니다. WF-1000X 마크 4 자체가 노이즈 cancelling으로서 굉장히 인기를 많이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 많은 유튜버 분들도 좋은 평가를 많이 하고 있고, 노캔에서는 정말 따라잡을 자가 없겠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이제 진짜로 이게 헤드폰을 또 따라잡는 또 그런 이어폰이 탄생했다는 것에 사람들이 되게 많이 놀라고 있는 것 같아요. 매번 소니 제품을 소개를 할 때 말씀드렸던 패션아이템으로도 좋은 이어폰, 헤드폰. 소니 자체가 디자인이 기존에 나오는 제품들과는 다르게 일반적으로 삼성에서 나온 제품이나 애플에서 나온 제품과는 또 별개로 이제 블랙이나 그리고 실버지만 뭔가 독특한 아이보리 색감을 내는 그런 또 형태의 제품들을 많이 내는 것 같아요. 이전에 썼었던 이제 WF-1000X 마크 3 요 제품, 이전의 제품 같은 경우에도 독특한 디자인을 했었기 때문에 더 개인적으로는 꼈을 때 조금 멋스러울 수 있고, 이제 찼을 때 전혀 위화감이 없는 디자인을 소니가 조금 많이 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쪽으로 한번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지금 몇 번 제가 인스타를 통해서 올렸었는데 디자인이 귀 모양에 맞춰서 둥글게 디자인이 됐습니다. 알맞게 들어가는데 이쪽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로즈 골드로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 있어요. 귀걸이 같기도 하고 귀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뭐 블랙 컬러, all black 컬러 패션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그리고 컬러 포인트가 들어간 그런 패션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았어요. 무선 이어폰이 없으면 되게 불편한 상황이 왔는데, 그러니까 필수적으로 끼고 다녀야 되는 이 무선 이어폰이 또 패션 아이템으로도 활용될 수 있게끔 디자인이 되게 매끈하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소니 자체가 뭐 플레이스테이션도 그렇고 다른 오디오 장비들도 그렇고 이제 무선 헤드폰이나 이어폰 같은 경우에도 디자인에 굉장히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애플이나 삼성에서 만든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디자인을 계속 고수하는 편이 있습니다. 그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그걸 또 계속 사용을 하시겠죠. 근데 소니 같은 경우에는 WF-1000X 마크 3랑 마크 4는 디자인이 WF-1000X 마크 3가 조금 더 크기가 크고 뭔가 이렇게 길쭉한 형태로 생겨서 이게 크기가 조금 큰 편인데, 마크 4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원형의 형태를 띠고 컴팩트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전 디자인도 충분히 디자인적으로는 패션에 매치하기도 되게 괜찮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되게 매치하기가 괜찮았어요. 이 제품의 슬로건이 헤드폰에 도전한다. 그리고 그 헤드폰의 슬로건이 벗지 않는 헤드폰이었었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늘 차고 다니는 아이템으로서 정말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이전에 있던 제품들이 사실 귀에 오래 끼고 있으면 되게 불편하긴 했었어요. 장기간 쓰고 있으면 조금 아픈 게 있었는데 이 제품은 지금까지는 제가 장거리 운행을 할 때나 이렇게 썼을 때 전혀 불편함이 없었어요. 그래서 진짜 뭐 액세서리처럼 이렇게 끼고 다닐 때 굉장히 좋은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름다움까지 좀 고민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제품이 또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앞서 말했듯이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나 뭐 음질 같은 거 그런 것도 이미 입증이 된 제품이기 때문에 내가 패션에도 민감하고 또 디자인에도 민감하고 음악도 제대로 듣고 싶다 라고 하면 이 제품은 정말 정말 괜찮은 제품이죠. 그래서 그런 또 장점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요 외에도 인스타 통해서 매번 이렇게 이 제품을 끼고 사진도 찍고 릴스도 남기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참고하셔가지고 아, 요런 식으로 또 패션 아이템으로도 활용을 하는구나 아는 거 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제품 디자인 자체도 되게 컴팩트하고 되게 괜찮잖아요. 또 케이스가 있어요. 거기에 또 고리가 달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리를 또 사용해서 이렇게 또 바지나 또 아니면 가방 같은데 걸어둘 수 있는 좋은 아이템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런 또 디자인도 이쁘고 기능도 좋은 소니 제품 또 추천 영상 남겼고요. 다음에도 요 소니 제품 또 이제 5주차에 다와가거든요. 그래서 요 제품을 쓸 때 또 좋았던 기능들이나 또 추천하는 기능들, 나는 이런 기능은 조금 별로다 라는 또 리뷰 한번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모카우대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